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저격ban 해도 되나요?
아, 좋습니다. 저는 정보가 잘 없어가지고 아무거나 밴해도 됩니다.
정글 어떤 거 하실 거예요?
저는 뭐 웬만한 거 다 하는데 그브 해도 되고 올라프 해도 되고.
그러면 올라프 잡을게요.
아, 좋아요. 올라프세요.
저쪽 bottom이 잘해요.
Bottom 봐주는 식으로 할까요? 나는 그러면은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갈게. Bottom no leash로 하고 재밌게 합시다. 초반에 제가 jungling 하면서 운영하면서 bottom gank 안 당하게 최대한 할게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인베 왔어요.
인베 온다. 어, 핑크 핑크 샀다. 핑크. 저 여기 서 있다가 혼자 알아서 시작할게요. 어.
Leash 해드릴까요?
어, 아니 아니 그냥 일단 좀 상황 보고. 아마 이거 이쪽일 것 같아. 어, 이거 맞네. 우리 레드 시작이야, 레드 시작. 그 bottom red 먹고 이렙 갱 가는 거 생각해야 돼. 핑크까지 산 거 보니까.
First Blood.
오른 컷.
어, 뭐야. 어떻게 잡았어, 일 레벨에. 아마 리신 나랑 반대. 어, 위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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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다. 죽었네. 오케이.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오케이, 텔텔. 방어 없어, 방어 없어. 복수해줬고 바로 bottom 가겠음.
그랩 누구 걸까요?
아, 뭐 원딜 봐도 되고 확실한 건 노틸. 나 왔음.
앰비션님 보였나봐요.
근데 내가 이번에 bottom 천천히 밀면서 dragon 잡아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바로 드래곤으로 갈게요.
와드 없는 것 같아가지고 나 혼자 솔룡 해도 될 것 같아. 쟤네들 밀고 집 갈 거니까. 먹었고. 리신 top이다. 뭐야, 돌아가는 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top이다, top.
괜찮아요, 뺄 수 있어요.
오케이, top 빼고 가는 중. Mid 밀어, mid. Mid 밀고 들, 나 이거 전령 칠게.
미드에 전령 풀어서 타워 깰 수 있나요?
미드에? 깨진 못하고 돈 정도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내려갈게 나 이거. 이쪽 킬각 보자. 아래쪽 가서.
노틸러스 플 없어요.
오케이, bottom, bottom 쪽으로 갈게. Bottom 쪽으로 바로 뛸게. 오, bottom tel 타고 다이브 해버릴래 이거? 원딜 노플인데. 원딜 노플. 테라스 빼야 될 듯.
적 레드 나왔어요.
레드 피오라가 먹어도 돼.
저 없어도 괜찮아요. 앰비션님 드세요.
오케이.
아, 여기 리신이랑 요네 있어요.
<laughs> Thank you.
살려주세요.
어, 뭐야. 보러 가는 중, 가는 중.
예크!
오, 아슬아슬했다. 그냥 미드를 밀자 이번에.
Bottom 집 간 거 같아요.
어, bottom 집. 요네 쭉 그냥 쫓아, 쫓아내고 타워 치면 그냥 밀 것 같아. 여기 있다. 빠질게 빠질게.
Mid 포탑 깼어요.
노틸 지금 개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Bottom도 밀렸어요.
오케이, 다 밀고.
전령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전령 이제 내가 천천히 갈게. 지금 괜찮아. 오케이, bottom에다가 전령 깔게.
Top은 계속 split 할게요.
포탑을 파괴했
한타 한 번 하면 저희가 이길 것 같아요.
어, 그냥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그냥 걸 것 같다. 우리가 너무 유리해가지고.
Mid에 다 있어요. 바론 나오는데 쳐볼까요?
음, 그냥 어, 타워 밀자, 타워.
포탑을 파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번에 돈 쓰고 와서 바론 가면 되겠다. 그냥 좀 깊게 들어가가지고 베이트 하자.
팔구 쪽에 모여있어요.
여기 있다. 걸까? 걸자. 잠깐 하나 잡았어.
이제 바론 가죠.
어, 바론 간 다음에 싸움 봐도 돼, 싸움. 어, 와드도 없을 거예요. 아마 걸러 올 듯? 쓰레쉬가 싸움각 봐도 될 것 같아.
여기 왔어요. 랜턴 타주세요.
온다, 애들? 야, 바론 먹을게, 그냥 이거. 바론 얼마, 얼마 안 남았거든? 여기, 뒤에 요네.
お前はもう死ん。
뭐야, 시체가 오네? 리신이 아주 가난해 보이는구만, 리신이.
적의 억제기를 파괴 적의 억제기를
Bottom 가서 그냥 농사 가면 끝, 끝나겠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
걸은다, 건다, 이제 건다, 애들. 죽여. 어, 유치야 개빠른데? 수고. <laughs> 수고했어.
앰비션님은 게임 할 때 긴장 안 되시나요?
대회 나갈 때 긴장하는 거 말하는 건가? 자신감의 문제기도 하고 뭐 연습량의 문제기도 하고 하는데, 뭐 이제 솔직히 스크림 할 때 긴장하는 거는 별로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약간 이건 체질이라서 뭔가 이야기할 게 좀 없는데, 저 같은 경우를 이야기를 해드리자면은 대회 준비가 완벽하게 되면 오히려 긴장이 안 되고, 내가 좀 준비가 덜 됐다라고 생각 들면 긴장이 오히려 더 많이 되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실력이 빨리 늘까요?
일단 모두에게 좀 시간은 공평하잖아요. 그냥 진짜 한 게임 한 게임을 좀 생각하면서, 특히 스크림 할 때는 진짜 도움이 많이 되니까, 솔랭은 도움이 안 되는 판들도 분명히 존재하는데 팀 게임 같은 경우는 한 판 한 판 진짜 생각 많이 하고 게임 시작하기 전에 어떤 식으로 할지 생각하고 그대로 됐는가 이런 것들을 혼자 피드백하면서 그렇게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게 좀 실력 향상이 좀 빠르게 될 거라고 나는 저는 생각합니다.
앰비션님이 예전에 미드를 하셨을 때 어떤 점이 중요하다고 생각하셨나요?
중요한 점. 어, 뭐 그때랑 지금이랑 좀 시기가 워낙 많이 바뀌어가지고 그냥 마인드 같은 경우는 사실 나는 정글 할 때나 미드 할 때랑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았던 것 같은데 다른 라인들에 비해서 좀 할 게 좀 많은 것 같다고 생각은 들어. 여기저기를 많이 신경 써주니까 미드랑 정글이 뭐 라인전도 신경 써야 되지, 아니면 또 팀을 도와주는 것도 신경 써야 되지. 일단 기본기부터 충실해가지고 뭐 라인전 같은 경우 어떤 식으로 풀어나갈지 좀 생각하고, 아까 이야기했던 좀 생각을 많이 하면서 그 생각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하다 보면은 답이 좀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랑 해서 재미없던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런 거 없었고요. 재밌었고요. 조금이라도 유익한 시간이 되었다면 좋았을 것 같고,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했어요.